10위. 근데 진짜 예상을 못하겠다, 쟤는.
너무 많아서 솔직히 근데.
지금 내가 봤을 때 평소에 이제 너네가 나에 대해서 뭘 알아를 시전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어렵게 하는 거야. 무조건 얘 F고.
INTP야.
INTP?
원래 INTP. INTP.
얘 무조건 F에 F에 P, F에 P고.
네가 날 뭘 알아?
야, 우리 지금 몇 년 동안 같이 살았는데 당연히 알지, 임마. 뭘 뭘 알아? 우리가 다 알지. 나는 어떻게 생각해?
네가 뭘 알아?
봐봐, 이 F라고 하자마자 바로 감정적인 거야.
근데 F는 확실해. 너네한테 감정적인 거야. 너네한테. 다른 사람들한테 안 그래, 임마.
나에 대해서 뭘 알아를 시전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어렵게 하는 거야. 일부러 다른 거 내는 거라고.
모르잖아 지금.
일부러 다르게 내고 있어 지금.
거짓말할 순 없잖아.
저녁으로
먹고 싶은 메뉴는?
아, 이것도 우리 아무도 모르는 그런 음식 막 써가지고. 3, 2, 1. 밥은 먹겠죠.
밥은 먹고 다니냐? 삼겹살.
삼겹살 밥 없이 먹을 거야? 아니잖아.
너네 나에 대해서 뭘 알아?